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아자동차 케이에이포 사 세대 카니발 바이저가 계속 이제 뭐 떨어진다 아니면 잘 안 붙는다라는 문의가 상당히 많으셔서 그 부분을 어떻게 붙여야 하는지 제가 직접 붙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세대 카니발 바이저가 부착되는 부위 쪽 몰딩을 보시면 일반 플라스틱과는 약간 다르게 이제 약간 고무 같기도 하면서 뭔가 조금 이 거친 면들이 있는 상당히 다른 기존 차량과는 다른 모습인데, 이 열 쪽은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 쪽은 확실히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크게 문제가 없이 잘 붙는데 여기 보시면 앞쪽 일 열 부분에 바이저가 이제 자주 떨어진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가 이런 부분 때문에 특수하게 이제 전용 프라이머를 또 따로 개발, 개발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전용 이렇게 접착 증진제 프라이머가 두 장씩 같이 들어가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하셔야 좀 더 잘 붙고 어, 안전하게 장착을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끊었나?
안 끊었어요.
자, 우선 이 프라이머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통 프라이머는 두 개가 동봉되어 있는데 운전석에 하나, 조수석에 하나 별도로 따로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그리고 프라이머는 일 열부터 먼저 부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면적이 크다 보니까 접착을 좀 더 증진시켜야 될 필요가 있어서 이렇게 동봉된 프라이머를 뜯으셔서 안에 보시면 이렇게 그냥 보통 일반 알코올 수압처럼 이렇게 프라이머가 묻어있는 저희 전용 천이 들어가 있고, 이 천으로 이 바이저가 부착되는 부위를 충분히 닦아주셔야 됩니다. 한 번 지나가는 것보다는 여러 번 이제 반복해서 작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렇게 한번 닦아보고 나면 보이시겠지만 상당히 이렇게 많은 때들이 묻어납니다. 이 부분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충분히 일 열에는 프라이머를 발라주시고 이 열도 마저 프라이머를 발라줍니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건조를 시켜주시고 나면 이렇게 바이저를 장착을 하시면 되는데, 장착을 하실 때 약간 이게 이제 연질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제품이 살짝 휘어 있을 수도 있지만 크게 벗어나지 않는 한은 이렇게 충분히 힘으로도 약간씩 이렇게 유격을 주면서 붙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되고, 어, 테이프를 제거를 합니다. 자, 테이프를 이렇게 전체 다 제거를 하시면 안 되고 이제 붙이면서 이렇게 유격을 조정을 할 수 있도록 앞과 뒤쪽을 일부만 제거를 해주시고, 그리고 뒤에서부터 전체적인 길이를 봐주시면서 부착을 합니다. 부착을 하고 앞쪽도 맞춰서 부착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붙어있는 후지를, 양면 테이프 후지를 당기면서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부착을 시켜주시면 제품이 일단 우선은 다 붙었습니다. 요 다음에 뭐 좀 더 이제 밀착도 시켜, 좀 더 눌러주시면서 한번 닦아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부착을 하는 것만 가지고도 바이저는 충분히 튼튼하게 붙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열도 테이프 후지를 제거한 상태로 네, 앞뒤 간격을 보시고 난 다음에 예, 동일하게 이렇게 부착을 해주시면 아주 튼튼하게 붙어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동일하게 반대쪽은 일반 바이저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동봉된 프라이머를 충분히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뒤쪽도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이저를 똑같이 붙여줘 볼게요. 네, 붙여주시면 이것도 아주 바이저가 튼튼하게 붙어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열도 단단하게 부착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카니발 사 세대 케이에이 포 바이저를 어떻게 부착해야 튼튼하게 부착하실 수 있는지, 떨어지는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이씨. 어. 어이씨.
아. 내가 나? 야, 차, 차를 부순 뭐야? 어? 그 정도는 안 떨어지면 잘 붙어 있는 거 아이가?
아, 그러니까요. 와, 이거 몰딩 저거 가져와야 되겠다.
뭐.
본드.